안녕하세요. 웅진북클럽 신혜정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재밌는 노래가 어, 나오고 있어요. 네, 어떤 노래일까요? 네, 맞아요. 한글 노래예요. 자, 스마트올 키즈를 하고 있는 친구들 이미 많이 접했을 네, 이런 컨텐츠인데요. 오늘은 제가 화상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번 웅진북클럽에서 오월 새로 나온 어, 투게더 화상 수업 바로 따닥 한글 투게더인데요. 어, 여러분들 어, 한글 떼기, 한글 교육에 대한 고민들 어, 오늘 여러분들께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먼저 제가 오, 웅진에는 이렇게 화상 수업이 다양했어? 라는 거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웅진북클럽이라는 멤버십 서비스에 가입을 하셨고요. 내가 내고 있는 고정적인 월 회비에 포인트라는 제도가 한 번에 주어집니다. 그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영역별로 다양한 웅진의 전집 그리고 웅진 주니어에 대한 단품, 재밌는 그림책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에이아이 스마트 올 하고 있는 친구들 있죠. 이런 스마트 올이나 슈퍼팟 잉글리시 같은 학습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방법. 그런데 인풋은 있고 혼자서 공부는 하고 있는데 다양한 수업의 투게더, 친구들과 같이 하는 어, 참여형 화상 수업. 바로 실시간으로 이루어지죠. 월화수목금 동안 어, 우리 친구들이 다섯 시부터 저녁 열 시에 원하는 수업을 신청을 하면 한 달에 총 네 번의 수업을 평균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린 친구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책 읽기, 독후 활동, 만들기 수업, 창의 미술놀이를 다 할 수 있는 생각 톡톡 투게더 수업이 있고요. 시간은 거의 삼십 분에 두 명, 그리고 선생님 한 분과 같이 수업을 재밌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다양한 책, 전집 활용도 되고 다양한 책의 그 내용을 아주 맛있게 수업을 또 할 수 있고 책의 내용을 곱씹고 노래하고 퀴즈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상상력도 같이 자극을 줄 수 있는 책 활용 수업 저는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달에 새로 나온 따닥 한글 투게더, 이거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적기 그리고 단기간 빠르게 한글을 뗄 수 있도록 어, 우리가 만들어진 육 개월 커리큘럼의 수업이에요. 그래서 이 수업은 우리 친구들이 다섯 살 됐다고 하는 거 아니고 여섯 살 됐다고 일곱 살 됐다고 이런 시기는 어머님들께서 잘 보셔야 돼요. 아, 우리 아이가 독서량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 앞으로 한글에 대한 원리 그리고 읽을 수 있고 문장으로 말할 수 있는 요 읽고 쓰기 말하기 듣기를 딱 잡아줄 수 있는 육 개월을 어, 잘 생각을 하셔서 수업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세부터 초등 일, 이, 삼, 사, 오 학년 역사 수업까지 쭉 한, 어, 한 번 수업에 칠십 분이에요.
읽고 쓰고 말하기, 논술, 토론, 발표, 헉, 생각을 정리하는 아주 좋은 수업. 매주 다양한 어, 어, 주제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발표하고 이런 우리 아이들의 가치관과 어, 이런 사고방식을 계속 확장해 줄 수 있는 수업이라서 정말 알찬 수업이고요. 공부 습관을 잡아주는 수업, 또 국어, 수학, 사회과학, 교과에 대한 수업. 슈퍼팟 잉글리시는 국내 선생님 또 외국인 선생님으로 어, 발화를 도와줄 수 있고 주 삼 회씩 또 접수가 가능하니까요. 와, 웅진에 이렇게 다양한 투게더 수업이 있었구나. 오늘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그럼 제가 집중해서 한글 투게더 수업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컨텐츠가 같이 주어지는데 제가 오늘은 어, 아직 저희 체험판에서 투게더 수업이 뜨진 않은 것 같아서 스마트홀에 있는 이런 콘텐츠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이 글자를 읽고 쓰면은 도움이 될까요? 빨리 쓰면 좋을까요? 네, 여기 호기심백과 큐에 보면 글자 말이 있는데 글자를 쓰면 생각을 더 정확히 알릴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말은 입으로 내는 소리, 그런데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나타낸 게 글자이고요. 말로만 생각을 전하면 듣는 사람이 잘못 이해하거나 금세 잊어버릴 수 있고 대신 글자로 적어두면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의사소통에서 글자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다. 그리고 책을 읽을 때 더 정확한 뜻, 그리고 이 문맥상에 어, 나타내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더 집중하고 몰입해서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글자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국어 활동인데요. 일 학년 이 학기 때도 이미 어, 문장 부호라든지 글자에 대한 해석을 친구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한글은 그냥 늦게 떼서 학교 갈 때 이름만 쓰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셨지만 사실은 국어 시간에 이미 이렇게 독해까지 들어가려면 단어에 대한 거, 어휘에 대한 그런 개념까지도 다 알고 가면은 훨씬 음, 교과서 참여율이나 친구들이 글을 이해할 수 있는 문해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한글 교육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빠른 교육보다는 적기 교육이 중요하다. 그런데 그럼 적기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선생님 우리 아이가 한글을 교육할 때가 언제일까요? 봤을 때 이렇게 재미난 책도 있죠. 시끌벅적 슈퍼마켓. 힘은 어디에나 있어. 어디에 숨었을까?
또 지식그림책, 이런 책들을 보면서 친구들이 궁금해하거나 호기심이 있거나 자주 봤던 거에 글자를 손가락으로 가져가 된다 그러면 오, 우리 아이가 이제 책을 많이 읽더니 글자에 관심이 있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그 시그널을 눈치를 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의성어 의태어도 풍성하고 이 많은 글자 중에 어머님이 아버님이 재밌게 책을 읽어주셔야겠죠? 우린 또 북패드에서 책을 재밌게 읽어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마시고, 오, 여기 있어요 하고 과자라든지 쿵, 오, 싫어 싫어, 뭐 휙, 오, 시원한 배, 새콤한 사과, 이렇게 글자 모양과 글 내용에 관심이 생길 때, 물론 그전에는요 이렇게 재밌는 글 그리고 그림책 그 내용에 대해서 흠뻑 빠져서 어, 들으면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이 친구들이 말에 대한 감각을 이렇게 잘 가져갈 수 있으면 그걸로 오, 이제 한글에 대한 걸 좀 가르쳐 볼까, 혼자서 읽고 쓰는 거를 좀 같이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 이제 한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노출을 해주시면 좋고요. 제가 우리 친구들이 그냥 어, 한글을 우리가 대, 대신 뭐 고구마, 딸기, 뭐 아니면 뭐, 어, 우리가 뭐 곰, 문 이런 거를 그냥 막 빨리 쓸 때랑 사실은 우리가 이런 책에 대한 내용을 할 때랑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힘은 어디에나 있어요. 우리 처음에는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힘은 어디에나 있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주고 뭐 읽으라고 같이 하시겠지만 처음엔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 재밌게 표지 작업하고 안에 내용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공을 보니까 뻥! 어? 이게 뭐지? 아, 힘있게 가는구나. 물건이 그냥 쭉 가려면 그런데 뭐가 있어야 돼요? 오, 여기에 마찰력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또 물건이 원래대로 돌아오려는 힘을 탄성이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어, 이런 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으면요, 나중에 그 글자가 나왔을 때 머리에 글, 어, 그, 그런 글자가 주는 이미지와 어, 내용들을 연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 내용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늘 어, 사과 쓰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어머니. <laughs> 사과가 어, 어떤 꽃이 피어서 꽃이 핀 자리에 열매가 맺혀서 나오는지, 연분홍 꽃 떨어진 자리에 동글동글 탐스러운 사과가 열려. 의성어 의태어가 가득 들어있는 아름다운 말에 대한 의미를 알고 있는 것, 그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또 새하얀 꽃 하나를 둘 시든 자리에 말랑말랑 귤이 열려. 함박눈처럼 벚꽃이 펄펄 흩날린 뒤엔 탱글탱글 버찌가 열려. 그래서 여기 막 희귀 단어들 엄청 많이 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밑에 보니까 어? 여기 줄기마다 조롱조롱 작은 열매를 익으면 무엇이 될까 했을 때 여기서 어? 우리가 보는 것들이 그 다음에 어떤 게 연상되는지 어, 이런 재미와 어, 친구들이 과일에 대해서 채소에 대해서 아는 게 중요하지 그냥 고구마 쓰는 게 중요하진 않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땅으로 뻗은 줄기 쭉 당기니 고구마가 줄줄이 나오네. 어, 여기 이파리 안에 감자가 또 있네. 그래서 어떤 게 줄기식물이고 어떤 게 뿌리식물이고 이런 걸 아는 게 중요하지, 감자, 고구마 단지 어머님들이 빨리 그냥 한글을 그냥 맹목적으로 떼는 것보다는 독서를 통해서 배경 지식도 있고 그러한 글자에 대한 감각을 알고 나서 어, 이렇게 한글을 접하면 훨씬 재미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 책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어, 실을 실패에 찬찬히 감아 두어야 해요. 자, 가는 실, 굵은 실, 빨간 실, 노란 실, 파란 실. 어떤 실로 꿰맬까요? 천의 두께를 보고 실을 골라요. 자, 이 안에 어때요? 헉, 꿰매다, 그리고 이제 띄어쓰기, 맞춤법, 뭐 많다, 적다, 뭐 이런 단어에 대한 거. 오, 진짜 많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책을요, 읽고 읽고 어, 머릿속에 기억이 된 애들은요, 꿰라는 단어를 배우면 아, 실을 꿰다. 이렇게 해서 연상을 해서 글자를 또 빨리 깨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아, 그래, 그럼 글자의 감각은 꼭 독서로 같이 채워주는 게 중요하구나. 독서를 잘한 친구들이 육 개, 어, 육 세에서 칠 세 돼서 적기에 한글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좋겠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이제 여러분께 여기 있는 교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닥 한글책이라고 나와 있죠? 전체 커리큘럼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아요. 딱 육 개월 안에 한글을 떼기가 목표인데요. 여기에서 짠! 이게 지금 첫 번째 떼기인데 커리큘럼이 나와 있어요. 어때요? 기본 문자, 기본 받침, 또 복잡한 모, 복잡한 모음자, 어려운 받침 문장으로 해서 총 이십사 주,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에 쭉 책을 읽으면서 워크북 풀고 컨텐츠하고 해서 수업을 같이 해보는 거고요. 놀이 방식이 되게 재밌습니다. 단순히 그냥 투게더만 하는 게 아니라 참여하면서 놀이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낱말놀이도 하고 쓰기도 하고 소리내어 읽어보기. 그래서 일단 글자랑 친해지는 거 써보고 이어보고, 중간에 여기 스티커북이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는 견본 교재예요. 실제로는 훨씬 내용이 좀 두툼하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북으로 읽고 쓰고 읽고 쓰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주사위 카드를 내가 직접 만드는 거야. 카드를 만들면 그 다음에 어, 그림 딱지 붙이고, 그리고 직접 이렇게 주사위 굴리기 놀이 하는 거야. 그래서 글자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내가 여기 안에 글자 문, 단어로 완성해보는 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써보는 연습. 가갸, 거겨, 녀녀, 뇨뇨, <laughs> 누나, 구두 써보는 연습 다음엔 읽기. 가갸, 거겨, 고교, 고교. <laughs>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글자 했다면은 우리 선생님하고 이제 일 대일, 어, 이 대일로 투게더 수업을 했으니까 컨텐츠 보면서 또 재미나게 하면 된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회사에서 정리해 준 내용인데요. 자, 한글 투게더가 나온 이유. 음, 학습 관리가 필요한가요? 기초 문해력 어떻게 키울지 고민되세요? 적시에 단기의 한글을 떼고 싶으신가요? 기초 문해력을 고루 키우고 원리 한글을 단기간에 뗄 수 있는 따닥 한글 투게더를 만나보세요. 비용은 사만 구천 원이에요. 어, 교재비는 따로, 예를 들어 월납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사만 육천 원이고요. 따로 저희, 어, 라운지 앱이나 교재를 따로 구입하면 이만 사천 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은 육 개월에 월 사만 구천 원씩 포인트나 캐시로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십오 분 수업이에요. 두 명, 그리고 선생님 한 분이랑 재밌게 내가 원하는 월화수목금 또 요일별 시간별로 접수를 저희 북큐레이터 담당 선생님께 하면 포인트 육 개월 해봤자 삼십만 포인트가 안 들더라고요. 정말 저렴하죠. 집에서 편안하게 교재도 오고 선생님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웅진 북클럽의 장점이라는 거. 디지털 컨텐츠 있고 화상 수업하고 교재도 있는데 사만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와, 훌륭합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따닥 한글 투게더 하고, 어, 생각 톡톡 투게더 같은 수업을, 어, 우리 유아 친구들이 같이 해주면 훨씬 재밌다는 사실입니다. 교재는 제가 지금, 어, 이렇게 견본 교재 한 권 있는데요. 총 다섯 권이 올 거예요. 다섯 권을 가지고 육 개월 차에 하는데 이 안에서는 원리 익히기, 쓰기, 그리고 친구들이 보드게임, 문해력 활동, 한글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들어있다. 그리고 컨텐츠 내에서도 워크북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모습이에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에서 어, 친구들이 이렇게 회원을 위한 컨텐츠인데 일 일 일 한글입니다. 어, 매일매일 한글 하기. 지금은 미디어 literacy도 중요하고 미디어 시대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컨텐츠를 재밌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능력도 네, 같이 갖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선생님이랑 이런 수업을 하면서 친구들이 몸놀이하고 퀴즈 풀면서 놀이형, 참여형, 투게더 수업이 바로 한글이다 라는 거.
자, 소리 중심으로 하면서 습관 만들기, 그리고 참여하는 수업이다. 이게 이제 장점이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 그러면 선생님 이십오 분 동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중에 아마 저희 북클럽 랩에 관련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네, 처음에는 인사 안녕하세요 친구들하고 몸으로 오늘의 학습 단어 외우고, 그 다음에 노래 따라 부른 다음에 낱말 익히고, 또 교구를 통해서 교재를 통해서 또 같이 한글 놀이 한글 한 다음에 소리 만들기 하고 워크북 풀고 하면서 문해력. 그러면 자, 오늘 수업은 마쳤습니다 하면서 수업도 재밌고 워크북 활용도 되고 계속 오감을 통해서 한글 수업을 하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집에서 또 이 수업을 지켜보는 엄마가 아, 우리 아이의 한글의 능력이 어디까지인지를 또 이렇게 옆에서 참고할 수가 있으니까 그 한글 수업에 맞춰서 재밌는 책 읽기는 기본이다 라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나온 투게더 수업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대신 어, 우리 선생님 지금 한글 수업을 할 때가 됐나요? 궁금해요 하면은 독서 진단이라든지 방문 선생님의 상담이라든지 우리 친구들의 예, 문해력을 파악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런 진단, 그리고 어, 책 읽기 능력에 따라서 수업을 들어가면 되니까 네, 많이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오월에는 어, 개정으로 출판된 또 전집들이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준비딱, 또 범블비, 꼬마 수학, 그리고 어, 초공감이라는 책이 네 가지가 나왔으니까 그 네 가지 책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